for문의 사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문은 반복 작업을 하기 위한 것인데요. 여러 개의 데이터가 있었을 때 그 여러 개의 데이터 중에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가져와서 그것을 갖다가 처리하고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여기 iterable이라고 써 있는 것에 여러 가지 컨테이너나 아니면 iterator, generator라는 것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iterator라는 것은 우리들이 enumerate나 뭐 zip이나 map이나 이런 것들 함수 배울 때 봤었죠. 자, generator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다루진 않을 거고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별도의 강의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반복문은 여기 있는 iterable에서 데이터를 하나씩 가져다가 이름을 붙이고 그 이름을 사용해서 어떤 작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 동작의 설명을 보게 되면 in 뒤에 있는 대상에 대해 반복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여기에 있는 리스트부터 dictionary는 반복할 수 있는 형태는 아니고요. 반복할 수 있는 형태로 바꾸기 위해서 별도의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 작업들이 이 내부에서 일어나게 된다는 거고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그리고 반복 대상에서 다음 아이템을 가져와서 이름을 붙여주고요. 이 이름 붙은 아이템을 사용해서 statement를 실행해서 결과를 만들어 동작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 반복 대상에서 다음 아이템을 가져와서 이름을 붙이고 statement를 실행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더 이상 반복할 데이터가 없으면 반복을 종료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예를 통해서 볼게요. 지금 colors가 red, green, blue라고 해서 세 개의 아이템이 있는데 한 행에 하나씩 이렇게 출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for문을 사용하게 되면 for color in colors 콜론이고요. 엔터키 치고 자동으로 들여쓰기가 돼 있죠. 여기에다가 프린트해서 컬러라고 하게 되면 red, green, blue가 하나씩 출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방법으로도 출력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동일한 동작을 해라. 그런데 for문이 아니라 다른 것을 써도 좋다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각각의 아이템마다 엔터키, 줄바꿈을 넣어주고요. 이게 줄바꿈 기호거든요. 그 다음에 join해서 colors를 넣어주게 되면 바로 프린트하는 것으로서 red, green, blue라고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join도 우리 배웠었죠. 그래서 join에 대한 method 사용하는 방법 하나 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연습해 주셔야 되고요. 자, 다음은 for문을 이중으로 사용해서 출력한다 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출력이 됐네요. 자, 결과에 대해서 여기다가 놔두고요. 작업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 하나, 여기 둘 해서 이중 for문이고요. 이 경우에는 저희들이 for x in my data 라고 하고 print x를 하게 되면 이 x가 여기 내부에 있는 하나의 리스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스트가 있는데 그것의 아이템으로 리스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리스트 하나, 리스트 둘, 리스트가 셋 해서 출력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x도 리스트이기 때문에 그 내부에서 다시 for라고 써주시고 y in x 아니면 여기다가 데이터라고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린트를 하는데 데이터를 출력하게 되면 여기 있는 x가 여기다 할까요? 처음에 일, 이, 삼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데이터는 처음에 일이고 그 다음에 이고 그 다음에는 삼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일, 이, 삼 들어갔을 때 일, 이, 삼 하나씩 나오고 그 다음에는 사, 오, 육 가져오고 사, 오, 육, 칠, 팔, 구라는 리스트 가져와서 칠, 팔, 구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이 여기 있는 프린트문을 주석, 얘는 주석이거든요. 그래서 주석 만들어서 실행되지 않도록 하고요. 여기는 프린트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들이 프린트가 가지고 있는 옵션 중에서 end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기가 출력해야 되는 객체를 출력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하는 작업인데 그것이 기본적으로 줄바꿈이에요. 그런데 줄 바꾸지 않고 공백을 출력하는 것으로 바꿔주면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옆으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은 일, 이, 삼을 출력하고 줄을 바꾸고 싶잖아요. 그랬을 때는 일, 이, 삼의 출력이 끝난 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동작을 다 하고 내어쓰기 해줘야지 for문이 끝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print라고만 넣어주게 되면 여기 있는 이 print는 end의 기본값이 줄바꿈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한 개 행에 있는 거 다 출력하고 줄 바꾸게 되는 거죠.
실행을 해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동일한 동작을 자유롭게 해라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x 앞에다가 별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 별이 무엇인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x가 여기 일, 이, 삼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unpack하는 거예요. argument로 사용될 때 그것을 unpack한다 라고 해서 일, 이, 삼이라고 하는 리스트가 리스트를 제거하고 일, 이, 삼으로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저기에 있는 문장은 print 일, 이, 삼이 되는 거죠. 그리고 프린트에서 이렇게 여러 개의 객체가 나열돼 있으면 콤마가 있었을 때 그 콤마 대신에 공백을 출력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위에서 봤던 것과 동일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for문에 대해서 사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가장 일반적인 데이터를 가져와서 하나씩 가져와서 사용하는 거. 여기에서는 출력문만 사용했지만 어떤 연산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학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